자, 오늘 모신 분들은 어떤 분인지 소개 좀.
예, 제가 30년 전부터 고대병원에 있으면서 이 보문동에 40년 사시는 우리 김승, 우리 존경하는 우리 선생님, 전에 소방서에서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시고 지금은 이게 노후에 보문동을 지키시면서 오랫동안 우리 사모님, 권정한 사모님께서도 저하고 30년 지기입니다.
자, 그럼
변동을 선생님은 옛날부터도 그 지역의 주민들을 위해서 많은 협조와 참 신경을 많이 써주신 아주 훌륭한 그런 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또 이분이 원래 성품이 아주 검소하고 성실하시고 부지런하시고 그렇게 저는 알고 있거든요.
고요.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을 많이 도움을 받으셨어요?
예, 저희가 저희 친구나 집안에 누가 좀 병이 있어서 아파가지고 입원을 하기 어려울 때마다 도와주시고 아주 늘 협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또 말씀 하나 드리고 싶은 것은 저희 옆에 지금 재개발 아파트를 짓고 있어요. 그랬는데 거기 고대로 넘어가는 오솔길이 있었어요. 그게 제가 거기 증인이거든요. 거기서 오래 살면서 늘 거기 소방도로로 난다는 지적도가 있었어요. 그랬는데 이번에 아파트를 지으면서 그 오솔길을 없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는 달동네고 또 그 서민들이 참 도움을 많이 받는 오솔길이에요. 그래서 제가 구청에 들어가서 거긴 참 그 서민들이 사는 동네고 넓게는 옛날부터 그 소방도로로 지적도에 있는 길이었는데 어떻게 그걸 없애고 길을 없애느냐. 정 어려우면은 우산 하나 쓰고 지나갈 수 있는 만큼만이라도 좀 그 길을 도와달라고 제가 가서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것이 실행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지금 제가 모르고 있어요.
제가 고대에서 35년 있던 동안 골목길이라든 이 고대 주변의 현황을 가장 많이 어려운 것, 소외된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도 저도 동감입니다. 그 오솔길이 살아야 우리 성북이 사는 길이고, 이 개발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주민이 편리하고 이 오솔길을 통해서 정감 있는 대화를 나누는 나는 이 구를 만들어내는 게 내 꿈이고 생태도시의 꿈입니다.
네, 네.
특히 하나는 그게 큰 것은 아니지만은 우리 정태근 구청장님이 이 성북천을 복개를 2006년도에 하실 적에 그런 여러 가지 의미로서 도시로 이번에 공약을 걸고 나오십니다. 저는 건강도시가 바로 생태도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개운산을 어떻게든지 연결해서 우리 지금 안암 2구역 그 골목 이공대 고대에 연결돼서 성북천으로 연결되는 오솔길이 개발이 돼야 된다는 게 저도 꼭 그게 실현됐으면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번 정태근 구청장님이 만일에 구청에 입성을 하면은 제가 첫 번째 현안으로 우리 안암동의 오솔길, 그 둘레길을 더 개발을 해서 우리가 주민한테 온전히 돌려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제가 임하려고 합니다. 정말 좋은 말씀 나는 귀담아 들었습니다.
원래 이 양반이 자상하고 또 성실하고 근면한 분이라 제가 생각하기에는 분명히 이 양반은 잘 뭐든지 꼼꼼하게 잘 살피면서 잘 이끌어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잘 해주십시오.
자, 하나, 둘, 셋.
안암동 오솔길을 살리자!
화이팅!
화이팅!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어떤 부분?
예, 보문역이 출구가 8개가 있는데
네.
예.
8개에 캐노피가 하나도 설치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눈이나 비가 오면 고객들이 불편하고 또 계단이기 때문에 눈이 이제 미끄러우면 넘어질 위험도 있고 그러니까 다른 데는 대부분 다 한두 개씩은 있는데 우리는 출구가 8개인데도 없어서 나중에 이제 혹시나 되시면은 그 부분에 좀 이렇게 신경 써서 예산 확보해가지고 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건의를 해주세요.
주민들이 불편할 많아요. 그러니까 유일하게 여기만 없네요. 예. 불편하네요. 예. 제가 신경을 쓰겠습니다. 예. 그건 어쨌든 우리 역사하고 구청하고 협의해서 저희가 그것은 가능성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예, 예.
제가 새로운 구청장님이 있으면 꼭 건의해서 그건 이 주민이 지금 재개발권 때문에 이 입주를 지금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그 내시빌이.
예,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인구가 또 폭주하고 또 안암에 이게 주거 도시로서는 최고 지금 자이아파트 고대병원 여기에 출입구가 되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가 발전해야지 성북이 발전될 수 있는 메카로 성장할 수 있어요. 잘 고개를 듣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가 잘 건의해서 가능토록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하나, 둘, 셋.
화이팅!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건강하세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자신 소개. <laughs>
성북구 구의원 후보 변동을입니다.
번호가 어떻게?
제가 성북을 확 바꾸겠습니다. 건강 파수꾼 생태도시 우리 성북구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기호 2번 2에 다 변동을 확 찍어주십시오. 제가 바꾸겠습니다.